KBI메탈입니다. KBI메탈. KBI메탈의 그 종목 번호는요, 0, 2, 4, 8, 4, 0입니다. 여러분. 0, 2, 4, 8, 4, 0입니다. 요거고, 일단 크게 일단 주봉을 좀 볼게요. 주봉을 보시면은 KBI메탈 요런 차트예요. 근데 어떤 호재가 있었는지 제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KBI메탈 이고요. KBI메탈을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근데 KBI메탈 전선 JCR ROD 국내 1위, 미국 시장 수출 검토 중이다 라고 나왔어요. 이거에 대한 이제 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자 찾아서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식입니다. KBI메탈은 뭐 국내 1위 업체로서 시장 점유율 45%다. 그래서 뭐 수출 뭐 이런 거 얘긴가 봐요. 보실 분들은 보시고요. 참고로 이 신발 좋습니다. 나이키 신발 요거 러닝 하시는 분들 이거 굉장히 추천입니다. 이게 빨라요. 가볍고. 계속 쌉소리 좀 했고요. 아무튼 요거 좀 읽어보도록 하시고요. 실제로 차트는 어떤가, 얘가 진짜 수출을 해서 올라가면은 대박이 날 차트인가 보도록 할 겁니다. 왜? 차트가 중요하죠. 왜? 수요와 공급 1대1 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KBI메탈. 자, 주봉입니다. 얘가 지금 얼마였었냐면은요, 34만원, 얼마죠? 46만원인가? 50만원까지 갔던 애입니다. 50만원. 근데 지금 얼마예요? 2,300원. 미친 새끼입니다. 50만원이었던 게 2,300원이 됐습니다, 여러분. 과연 네이버 종목토론 어떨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KBI메탈 종목토론 일주일간 369개가 올라왔어요. 사람들이 뉴스가 뜨고 하니까 좀 관심을 갖는 거죠. 굉장히 저기 관심 많은 건 한 3,000개씩 올라오잖아요. 보시면은 뭐 여러 뭐 이런 것도 있네. 2월 2,000원 깨지겠다. 신용만땅 개미무덤. 뭐 이런 것도 있고. 2,000원 깨진다고? 지금 얼만데? 2,300원. 오케이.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지지 반등한다. 잡주는 잡주다. 근거 없는 뉴스 띄워놓고 내려꼽기는. 하지만 2240원 60일 부근 지지만 해준다면 다시 반등기에 있다. 반등을 생각한 사람도 있고요. 2,000원 가자. 1,900만원 매수. 이렇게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 차트 어떠냐면은요, 50만원부터 내려왔는데요. 그냥 내려온 게 아니에요. 일정한 규칙이 있습니다. 하이, 고점 하이입니다. 로어 하이. 그 다음에 로어 하이를 그리면서 로우가 낮아지는 로어 로우를 그리면서 굉장히 큰 M파동을 그리고 내려왔다가 반등이 지금 나왔습니다. 이 작은 파동을 봤을 때는 로우가 높아지는 higher low를 그리고 있고 하이가 높아지는 higher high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추세는 많이 돌아섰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없던 매수의 세력이 다시 한번 요 얼마까지 내려갔었죠? 700원까지 내려갔는데 700원에서 한 1000원 사이 요 구간에서 지금까지 없던 황소 매수 세력이 나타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얘는 요걸 제가 좀 두껍게 표현할게요. 요 하락 채널을, 자, 요 하락 채널에서 바로 요 라인이 중요합니다. 상단선에서는 이렇게 저항이 있습니다. 하단선에서는 지지라는 게 있고요. midline 또한 지지와 저항이 있습니다. 이렇게 노이즈가 생기는 게 보이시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 얘가 여기선 없었어요. 여기선 없었는데 얘가 쭉 내려와서 드디어 상승 채널이 아주 작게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상승 채널이 작게 생겼는데 얘보단 규모가 작죠. 얘는 큰 규모입니다. 상승 채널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이런 데서 매수가 들어갈 수 있었을 거예요. 왜냐면 하락 채널 안에 있지만 상승 채널이 이때부터 생기고 매수가 들어가면 여기까지 보는 거죠. 하락 채널의 상단선까지 보는 건데 요만큼을 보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반등하고 정확히 또 상승 채널 만들어줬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뭐다? 상승 채널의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하락 채널의 상단선을 돌파가 떠주는지, 이렇게 된다면 이런 구간은 굉장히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를 체크를 좀 해두겠습니다. 매수하기 존나 좋은 구간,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그어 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보면은 상승 채널에서도 작은 하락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찍고 내려오고 있잖아요. 얘가 결국 첫 번째로 얘를 뚫어야 된다는 겁니다. 얘를 뚫었을 경우에 이 상승 채널이 유지가 되는 게 관점이 생기는 거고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작게 보면은 여기를 뚫었을 경우에 상승 채널이 유지가 되는 것이고, 유지가 된 상태에서 하락 채널의 상단선을 돌파해 준다면은 지금까지 없던 매수의 힘이 붙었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얘는 가로 매물대가 이 4,000원, 4,500원 사이 있죠. 4,000원, 4,500원 사이가 지금 매도세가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돌파가 뜨더라도 이 4,000원, 4,500원 사이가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이 기간을 가지면서 매물을 소화해주고 올라가야지만 갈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은 저는 굉장히, 얘는 앞으로 뉴스도 뉴스지만 차트도 괜찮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데 돌파가 뜨고 유지가 되면서 돌파가 뜨면서 4,000원이 넘어준다면은 좀 강력하게 홀딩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뉴스랑 겹쳐서 갖고 왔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KBI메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뭐 좀 주봉으로 보시는 게 좋고요. 날봉보다는 주봉으로 보시는 게 좋고요. 아직은 뭐 시간이 걸릴 수 있겠죠. 뭐 내년까지도 갈 수도 있고 26년도까지 갈 수도 있고요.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장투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좀 저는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26년도가 어디냐면은요, 이쯤 돼요. 이쯤 되거든요. 이게 지금 주봉입니다. 26년도까지가 여기인데 주봉으로 봤을 때 얘가 어떻게 움직이냐죠. 충분히 이렇게 해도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도 있어요. 1년 동안 행보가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우리가 여기부터 뭐 여기까지 뭐 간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지 않습니까? 차트라는 게. 그래서 좀 길게 보실 분들 27년도가 여기거든요. 27년도가 여기에요. 요 정도면은 좋은 상승을 얘가 간다 했을 때는 27년도가 되기 전에는 어느 정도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거죠. 길게 보시는 분들이 천천히 보시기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얘는 굉장히 큰 기간 동안 내려왔기 때문에 올라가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매물이 많아서 아시겠죠?